잡으려 하면 마음만 다친다. 떠난 인연을 붙잡지 말라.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무거워지고 붙잡히지 않을 때 마음은 다친다. 그 다친 마음이 쌓이면 남은 인연조차 불신하게 된다. 떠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한다. 봄날 핀 꽃이 여름엔 시들듯 사람도 머물다 떠날 수 있음을 자연스레 받아들여야 한다. 인연은 떠나도 남는다. 인연은 떠난다고 끝나지 않는다. 마음속에 맑은 추억으로 남는다. 한 줄기 바람결에도 떠오르는 얼굴, 우연히 들은 음악 한 곡에도 깃든 웃음, 그리움이 고통이 되지 않도록 놓아주는 연습을 해야 한다. 쓸쓸함은 고요가 되고 고요는 지혜가 된다. 텅 빈 가지 위로 새들이 앉고 비운 자리엔 햇살이 깃든다. 떠난 자리가 쓸쓸한 이유는 그 자리를 채우려 하기 때문이다. 하지만 쓸쓸함도 하나의 여백이다. 그 여백을 받아들이면 쓸쓸함은 고요가 되고 고요는 지혜가 된다.